우리가 합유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이 합유는 주로 혼인관계를 볼 때 쓴다고 그랬잖아. 그렇죠? 그래서 합유는 합상이나 합거나 뭐 이런 거하고 관계가 없어. 합상이나 합거를 안 따지는 거야. 합유는 세력이나 이런 걸 안 따지고 그냥 혼인관계를 볼 때만 합유를 따지는 거야. 합으로 혼인이 이루어질 때. 물론 혼인이 뭐 충에도 혼인이 되고 그 여러 가지가 있잖아. 합충형과 천묘가 다 어떤 면에서 보면 혼인인 관계잖아. 그러나 합으로 혼인관계가 이루어지는 걸 볼 때를 합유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합유는 단지 이제 무조건 혼인관계에서는 뭐야? 혼인에서는 성과 궁을 본다고 그랬잖아. 그렇죠? 성과 궁. 성이라는 것은 여기서 사용이라는 것은 뭐 배우자 성을 얘기하는 거야. 배우자 성이고 요거는 배우자 궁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 배우자 성을 볼 때는 이 성을 볼 때 이 남자하고 여자하고 다르죠? 남자와 여자가 달라. 남자는 배우자 성이 되려면 1번은 뭐야? 재성이야, 재성. 2번은 식상이야, 식상. 식상이 배우자 성이 돼. 그래서 남자는 무조건 재만 처로 보면 안 돼. 근데 정통명리에서는 재만 처성이로 봐. 그렇게 그거 아니야. 식상도 처성이야. 기본으로 이렇게 재성과 식상을 처성이로 봐. 그런데 사주에 재성, 남자 사주에 재나 식상이 없는 경우도 있어. 그렇죠? 없는 경우도 있어. 그런데 그럴 때는 재가 되는 순서를 보면 돼. 재가 되는 순서. 그러니까 사주에 우리가 사주에서 재를 볼 때는 사주에서 재를 볼 때 1번은 뭐라고 그랬어? 재성이죠? 1번 재성을 재로 봐. 두 번째는 식상이죠? 세 번째는 록이죠, 록. 그렇죠? 록을 재로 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사주에 재를 보는 순서를 가지고 따지면 돼. 그래서 사주에 재성도 없고 식상도 없어. 그러면 누가 재야? 록이 재니까 록이 처성이 되는 거야.
근데 사주에 록도 없는 경우도 있어. 그럴 때는 우리가 재를 보는 때 관성이나 인성이 있는데 얘들을 제압하지 못하면, 그렇죠? 제압하지 못하면 얘들을 뭐로 보라 그랬어? 재로 보라 그랬어. 그래서 사주를 보니까 관성이나 인성이 강해. 강해서 제압이 안 돼갖고 관성이나 인성이 뭐로 바뀌었어? 재로 바뀌었잖아. 재로 바뀌었으면 얘들도 처성이 되는 거야. 얘들도 처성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것도 아니야. 그럴 때는 뭐야? 이제 전혀 성이 없어. 그럴 때는 궁을 보는 거야. 궁. 궁 자체가 뭐야? 처성이 되는 거야. 궁 자체가 처성이야. 왜? 원래는 궁이 우선, 성보다는 궁이 우선이라고 그랬잖아 아까. 그렇죠? 그래서 궁을 일지, 그러니까 일지는 무조건 뭐를 봐야 돼? 그냥 배우자로 보는 거야. 그래서 일지에 합충이 있잖아. 응? 이 남자나 여자 사주에 일지 있죠, 일지. 일지에 합이 있잖아, 합. 일지에 합이 있으면 일단은 배우자가 다른 사람하고 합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게 비겁하고 합을 했잖아. 비겁하고. 이 비겁하고 합을 했으면, 그러니까 배우자 궁에 합이 있으면 부부간에 하여튼 도화가 있는 거야. 도화가 있는데 남자하고 합했냐 다른 거하고 합했냐에 따라 달라. 이제 비겁하고 합했으면 다른 놈하고 합한 거죠. 일지는 남편이나 마누라잖아. 처나 남편인데 비겁하고 했으면 다른 놈하고 합한 거죠. 그럴 때는 이제 배우자가 도화가 있는 거야. 배우자가 비겁이니까 다른 놈하고 한 거 아니야. 근데 비겁 말고 다른 거하고 합할 수도 있죠. 다른 거하고 합할 수 있으면 다른 거하고 합하면 뭐야? 본인이 바람쟁이야. 다른 놈하고 합. 그러니까 배우자가 비겁하고 했으면 비겁은 다른 놈이니까 배우자가 다른 놈하고 합을 한 거고, 관인 뭐 식상 이런 거하고 합할 수도 있죠. 그럴 때는 뭐야? 배우자는 가만히 있는데 지가 본인이 바람을 피우는 거야. 본인이. 그러니까 일지에 이 합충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합충형파가 있으면 일단은 안 좋은 거야, 혼인관계가. 그렇게 이제 보면 돼. 물론 이제 합의로 들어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근데 사실 뭐 요즘에 그 저기 <laughs> 남자나 여자나 진짜 일편단심 민들레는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사람 남자나 여자나 도안은 다 있는 거야. 도화기가 있는 거야. 단지 그거를 실행을 하느냐 실행을 안 하느냐 차이지, 도안은 모든 사람이 도안은 있는 거야. 다. 도화기는 있는데 하느냐 안 하느냐는 이제 그때 본인의 마음이지. 그렇게 이제 되는 거야. 그럼 여자는 또 뭐냐? 여자는 성이 1번 관성이야. 그렇죠? 2번은 재성이야. 재성. 여자는 관이나 재성. 또 이제 남자도 재성으로 바뀌면 다 부인이 된다고 그랬잖아. 근데 이제 여자 사주에 관이 없어. 또 재성도 없어. 그러면 똑같이 남자가 재가 되는 거 있죠? 똑같은 거야. 재가 되는 거, 관, 그러니까 인성이 재가 됐으면 뭐야? 인성이 여자의 남편이 될 수도 있는 거야. 또 식상이 재가 됐으면 여자의 또 식상도 남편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자 사주에 식상이 남편인 사람 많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성은 요런 식으로 따져준다. 그러나 이제 기본적으로는 뭐야? 요거를 갖고 이제 따져야지. 요런 게 없었을 때 이제 그렇게 가는 거지. 그렇게 이제 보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궁이 이제 성은 또 이렇게 따지는데, 이 궁이라는 거, 이 궁이라는 것은 남녀가 관계가 없어. 그렇죠? 성은 남자나 여자에 따라서 배우자 성이 다르잖아. 그렇죠? 배우자 성이 다른데 궁은 똑같아. 남자나 여자나 궁은 똑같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같은 오행이잖아. 같은 오행. 어? 같은 오행은 다 궁으로 보는 거야. 1번 같은 오행. 예를 들어서 갑자다. 예를 들어서 자수가 있다. 자수가 있으면 해수, 계수, 임수 뭐 이런 거 다 수죠. 같은 오행이잖아. 그렇죠? 요거 다 뭐야? 수잖아. 수. 요 같은 오행은 무조건 다 궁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궁에는 뭐가 있느냐면 이 궁에는 이 주궁이 있고 부궁이 있어. 부궁. 부궁. 그래서 주궁은 이거는 일지야, 일지. 일지가 무조건 주궁이 되는 거야. 부궁은 일지가 아닌 다른 곳에 있는 거 있죠. 타지. 타곳이지, 타곳. 요건 다 부궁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수가 궁인데 천간에 계수나 임수가 떠 있어도 요거 다 궁이 되는 거야, 궁이. 그러면 요 자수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주궁이 되는 거고, 이 천간에 떠 있는 계, 임, 해 이런 건 다 뭐야, 이건? 요거는 부궁이라고 그래, 부궁. 부궁. 주궁이 있고 부궁이 있는 거야. 그래서 주궁이로 그러니까 항상 혼인관계를 볼 때는 성이 반드시 궁위로 가야 돼. 성이 궁하고 관계가 생겨야 돼. 성이 궁하고 관계가 안 생기는 것들은 다 뭐야? 그건 도화야, 애인이야. 애인밖에 안 돼. 도화지. 반드시 성은 궁을 차고 있던지 궁위로 가야 돼. 자기가 궁을 차고 있던지 아니면 자기 스스로가 성이면서 궁이던지 아니면 성이 궁하고 관계가 생겨야 돼. 관계. 관계라는 것은 저 합충 뭐 아니면 합이나 인묘나 록과 원심관계 이런 그런 관계가 생겨야 돼. 관계. 그래서 성인과 궁하고 관계가 없다. 이런 건 다 뭐야? 이건 도화야. 이건 도화. 도화로 보는 거야. 성이 궁하고 관계가 없는 것들은 다 도화야. 연애관계, 연애하는 거야. 그래서 이와 같이 궁에도 주궁 있고 부궁 있고 이게 타곳은 다 부궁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주궁이로 성이 부궁하고 관계가 생겨서 결혼을 했어. 성이 주궁하고 관계가 생겨서 결혼하면 오래가. 그거는. 물론 이제 깨지면은 그것도 아니지, 오래 못 가지겠지만 기본적으로 주궁하고 관계가 생겼으면은 정식 결혼이 되는 거야. 그리고 오래가 그 혼인이 관계 오래가. 그런데 부궁으로 가 성이 부궁으로 가서 혼인이 이루어지잖아. 그런 것들은 반드시 이혼하는 거야.
반드시 100% 이혼이야. 그러니까 주궁이로, 성이 주궁이로 가면 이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 왜? 사주에 따라서. 그런데 성이 부궁에 의해서 혼인이 된 것들은 100% 그건 뭐야? 이혼이야, 이혼. 반드시 그건 이혼하는 거야. 이혼. 그래서 성이 부궁, 요거는 뭐야? 이혼. 무조건 이혼이야, 이거는. 성이 주궁으로 갔을 때는 이혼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근데 부궁으로 가면 무조건 100% 이혼이야. 이렇게 돼. 그래서 사주 딱 보면 당신 한번 이혼했다 이렇게 탁 나오는 거예요. 바로 찍어버리는 거야. 왜? 성이 보니까 부궁에 의해서 혼인이 됐어. 그러면 당신 첫 남자는 헤어지고 지금 남자는 두 번, 몇 번째 남자, 두 번째 남자는 세 번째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런 게 이제 쫙 나오는 거야. 어쨌든 그런 관계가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 궁이 되려면 1번은 뭐야? 같은 오행이 됐을 때. 같은 오행. 두 번째는 삼합 있죠, 삼합. 삼합을 이루면 다 궁이 되는 거야. 일지하고 삼합이 돼. 예를 들어 인이 있으면 오나 술이 다 뭐야? 궁이 되는 거야. 오가 있으면, 일지에 오가 있으면 인도 궁이고 술도 궁이야. 이렇게 삼합 이루면 다 궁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초급 과정이니까 그냥 제가 간단하게 요런 거 정도만 알고 있어야 돼. 나중에 이제 혼인관계에 깊이 들어가면 이제 아주 복잡해요. 그렇지만 지금 여러분 단계에서는 그냥 같은 오행, 삼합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입묘가 되는 거 있죠. 입묘하는 경우. 입묘되는 것들은 다 내가 입묘를 하든 입묘가 되든 같은 걸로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진토가 있다. 진토가 있어. 그러면 진토에는 이게 수고잖아. 그렇죠? 수고니까 뭐가 들어가?
임수, 계수.
임, 계, 뭐 이런 거 있죠. 근데 이제 미나 축토 같은 거 있죠. 미나 축토 같은 경우에는 입묘는 하는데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건. 수고니까 수와 관련된 거. 그러니까 수가 있을 때 수고도 자동으로 일지에 수가 있으면 수고도 다 궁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인이 있다, 여기 미가 있다. 그러면 인이 미 속으로 들어가죠? 이 요 고잖아. 요것도 그러니까 인묘되거든, 인묘가 되든지 아니면 고가 있으면, 그 고가 있으면 이 고도 다 그 궁이 되는 거야. 궁이. 응? 궁. 그 다음에 이제 반목관, 록과 원신관계 있죠. 반목관계 있죠. 반목관계 이런 경우에도 같은 궁이 돼. 예를 들어 지장간이 떴어. 예를 들어서 진토인데 계수가 떴어. 이건 뭐 자동으로 이제 고에 들어가는 걸로 되는데, 하여튼 요런 경우에는 궁이 된다. 궁이. 요 정도만 뭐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지금 단계에서는 요 정도만 간단하게 알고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해수가 있는데 지장간 여기 갑목이 떴어. 그러면 해수가 궁이면 지장간이 이렇게 떠올랐잖아. 그렇죠? 갑목이. 왜? 해중 갑목이 있으니까. 요런 경우에 요것도 궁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지장간이 천간에 떴을 때, 지장간이 천간에 떴을 때, 요럴 때 그것도 궁이 돼. 그리고 이게 좀 복잡한데, 예를 들어서 해가 있는데 갑이 궁이 되잖아. 그러면 이제 갑이 이거 목이잖아. 목이 궁이 됐으면 거기에 뭐 인이나 묘나 을이나 이런 게 또 있으면 같은 거잖아. 같은 목. 만약에 목이 또 다시 궁이로 바뀌었으면 요거하고 관련된 거는 또 다 궁이 되는 거야. 이게 아주 복잡해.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된다. 나중에 이제 이 혼인관계에 고급과정 가서 혼인관계 가면 이제 깊이 들어가. 그때. 그럴 때 이제 공부를 하고, 여기서는 합유를 볼 때 왜 배우자 관계를 볼 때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원래는 이제 성이 궁이로 가는데 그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궁이면서 성인 경우가 있어. 궁이면서 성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인인데 묘가 있어, 묘. 응? 아니 을이나 여기 갑이나 뭐 이런 게 떴어. 그러면 이거 남자 사주였을 때 인이 이게 궁이잖아, 궁. 그렇죠? 궁이면서 또 요건 뭐야, 이거? 성이 되죠? 성이 되는 거야. 궁이면서 성이야. 또 요것도, 요거는 이제 요거는 주궁이면서 성이죠. 요거는 부궁이면서 성이야. 요것도 부궁이면서 성이야. 어쨌든 주궁이든 부궁이든 얘들은 뭐야, 다 궁이면서 자기가 성인 거야. 궁이면서 성인 거야. 그래서 이와 같이 궁이면서 성일 때는, 궁성이 같을 때, 궁이면서 성일 때는 여기에 이 글자에 합충, 형파천 해갖고 건들기만 하면 혼인이 되는 거야. 궁이면서 성인 사람이면 합충형 천 막 해가지고 다 혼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궁성이 궁이면서 성, 궁이면서 궁이면서 성이잖아. 그러면 이게 궁성이 많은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은 대개 보면 여러 번 결혼하는 거야. 여러 번. 여러 번 결혼할 수밖에 없어. 그렇죠? 얘 건드리면 얘하고 결혼하고, 그렇죠? 얘 건드리면 얘하고 결혼하고, 또 얘 건드리면 얘하고 결혼하고. 그러니까 궁성이 많으면 그래서 다혼이라는 얘기예요. 여러 번 혼인하는 그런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합유라는 것은 합으로 들어올 때, 그렇죠? 성이 궁으로 합으로 들어올 때, 요 때는 뭐야? 합유가 되는 거야. 성이 궁으로 합으로 들어올 때는 그때는 뭐야? 합유라고 그러는 거야. 합유. 그때만. 그러나 충형 파천도 혼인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죠? 궁이면서 성인자가 충형 파천이 일어나도 다 혼인의 응기가 되는 거야. 단지 합유라는 것은, 여기서 얘기하는 합유라는 것은 성이 궁으로 합해 들어올 때만 그때 합유라는 말을 쓰는 거야. 그래서 이 혼인관계는 혼인관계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한테 좀 깊이 깊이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더 깊은 거는 고급과정 가서 그 혼인관계를 볼 때 이 사람들이 보니까 싸우긴 싸웠는데 이게 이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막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부부간에 싸운다고 해서 무조건 이혼하는 게 아니야. 싸우면서도 이혼 안 하는 사주가 있고 한 번만 싸우면 이혼하는 사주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거지. 그런 거. 그래서 합유라는 것은 쉽게 혼인관계를 보는데 성이 궁으로 합해 들어올 때만 합유라는 말을 쓴다 이 말이야.